전국토 어디를 가든 자판기가 있다. 야, 대단해. 아, 날씨가 엄청 더워서 콜라를 한 잔 뽑았습니다. 자판기에서. 잠시 조망도 좀 보고, 어, 좀 쉬다 가려고 합니다. 아, 뭐 위에서 보나 밑에서 보나 경치 조망이 아주 좋네. 오시마섬 대교가. 저는 지금 오시마섬 쪽에 넘어와서 이 대교를 이제 나가사키현 마지막 그 경계선을 쳐다보고 있는데요. 경치가 좋네요. 여기서 잠시 좀, 좀 쉬다가, 쉬다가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더운데 계속 달릴 수는 없고. 아, 이건 뭐야? 재떨인가? 재떨이네. 아, 참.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전국토 어디를 가나 재떨이가 있어. 참 대단해. 어, 그래? 그러면 나도 여기서 뭐 <laughs> 안 돼? <laughs> 오케이. 아, 좋아. 우리나라 같으면 큰일 난다 이거. 어, 공원에 어떻게 재떨이가 있고 공원에서 누가 담배를 피우냐고 막 난리가 나지. 근데 여기는 참 관대해. 담배에 대해서만큼은 참 관대해. <laughs> 오케이. 혼자서 이렇게 지키고 있네. 뭐해? 야옹이? 야옹이 혼자서 뭐해? 어, 야옹, 야옹이. <laughs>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 뭔 말인 줄 알아?
사랑해. 아, 야옹 말고, 아, 몰라? <laughs> 야, 사랑해. 한국말로 사랑해라는 말 알아? 야옹이, 야옹이 사랑해. 야옹. <laughs> 아이, 이쁘네. 잘. 어, 그래. <laughs> 어, 알겠어. 말 걸지 말라고? 시끄럽다고? 알겠어. <laughs> 어, 저리 가라고? 어디가? 너가 여기 주인장이야? 집 잘 지켜라. 저 앉아서 또 조망을 보네. 넌 임마 여기서 맨날 보는데 뭘, 뭘 그리 또 봐. 음, 조망 보는 거야? 아유, 나도 조망 보고 너도 조망 보고. 좋겠다, 너는 이렇게 풍경 좋은 데서 살아서. Hello, もしもし. こんにちは. 일본말로 해야 알아듣냐? 어, <laughs> 일본말 하냐 알아듣네. こんにちは. 어, 사랑해. 한국말 알아? 엄마. 어, 나한테 오네? 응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옳지. 사랑해. 사랑해. 옳지. 사랑해. 사랑해. 오케이. 오케이. 야옹. 잘 있어. 나 간다. 언제 볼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살아 있어라. 어. 나 마시던 콜라 다시 마실게. 이제 또 가자. 어, 사세보 쪽으로 이제 가려고 준비합니다. 곧 떠나겠습니다. 아, 또 달려보자.